자, 오늘 말씀 우리가 읽어보면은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셨다고 하는 거죠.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이 머리털과 모든 수염을 깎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그 깎은 그 터럭을 가지고 뭘 어찌하라 말씀을 해주셨냐면은 그걸 이렇게 나누라는 것이죠. 그래서 3분의 1, 먼저 제일 첫 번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또 다른 3분의 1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두고 하는 상징 행위였냐면은 장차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할 심판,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이제 어떤 일들을 행할 것인가, 이제 이걸 보여주는 그런 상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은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뒤에 내용을 보면은 그 각각의 3분의 1을 나누어서 그 각 터럭을 가지고 그렇게 한 것, 이것이 뭘 뜻하는지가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3분의 1은 이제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이고, 또 다른 3분의 1은 사방에서 칼에 엎드려져 이제 죽게 되고, 또 나머지 3분의 1은 사방으로 이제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신탁이 뒤이어서 이제 따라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잠깐 무서운 심판의 말씀이죠. 그래서 아주 구체적입니다. 구체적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그것이 실제로 일어날 것을 우리에게 더 분명하게 일러주는 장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충 이야기한 것은 진짜 그럴까? 근데 너무 구체적이면은 그 구체적이라고 하는 그 자체만 가지고도 아, 그것이 사실이로구나라고 생각하게 하는 힘이 있는데, 오늘 이 예언의 신탁이 이렇게 구체적이고 눈에 보이는 아주 그림 언어로서 그렇게 주어지고 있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의 이 심판이 실로 무서운 이 심판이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분명히 일어나게 될 것을 우리에게 이제 확인시켜주고 있는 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뒤에 이어지는 말씀들 안에서 정말로 무서운 그런 심판의 언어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8절에 보면 내가 너를 치며 벌을 내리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9절에 보면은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여기에 앞에서 이제 벌을 내리되라고 한 그 표현 뒤에 이어지는 말씀이니까 여기에 전무후무하게 내리리라 이렇게 됐는데 뭘 내린다는 거겠습니까? 벌을 내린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벌을 내리시는데 전무후무하게, 여기 전무후무하다라고 하는 말은 그런 벌은 우리가 이전에도 본 적이 없고 이후에도 보지 못할 가장 무서운, 가장 두려운, 가장 최고치, 최대치의 어떤 벌을 하나님께서 내리실 것이다. 그렇게 지금 기록이 되어 있어요. 11절에도 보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만 그렇게 알고 있지만 여기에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도 있고요. 14절에 보니까 너를 황무하게 할 것이다, 모욕거리가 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뿐만 아니에요. 이 말씀 계속 보면은 너무나도 무서운 그런 말씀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뭐 기근을 주시고 그 독한 화살을 더하실 것이고 양식을 끊을 것이고 뭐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이 모든 무시무시한 그런 말들이 여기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여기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이게 정말로 하나님 말씀이 맞아? 우리가 익히 알던 그 하나님이 아니신 것 같은 그런 말씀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그 뒤에 우리에게 우리의 그런 속내를 알기라도 하듯 하나님의 이런 말씀이 오늘 마지막 말씀으로 되어 있죠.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그 본문 안에 있는 참 이 무서운 이런 말들을 우리가 읽어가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가, 이거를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다 깨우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잘 생각지 못하고 늘 무서운 하나님보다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참 자애로우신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줄곧 그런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신앙생활 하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까닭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그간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은혜가 사실상 우리에게 너무나도 컸던 것이죠. 우리가 늘 그간의 삶을 통해서 만나왔던 하나님은 실제로 그런 하나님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간에 우리에게 얼마나 따뜻하고 얼마나 친근하셨습니까? 우리 지난 삶에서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해오지 않았습니까? 늘 그랬다 보니까 그 하나님이 실제로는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모르기가 쉽다고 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내가 내 경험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온 그간의 경험으로 그렇게만 하나님을 보니까 그 하나님은 한없이 따뜻하고 한없이 자애롭고 그래서 내게 한없이 친근한 분이시기만 한 겁니다. 예.
혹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우리가 만난다 할지라도 그건 구약의 하나님이지 지금 예수님 이후에 신약 이후의 시대를 살고 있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그거는 더 이상 해당 사항이 없는, 우리에게는 그냥 하나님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자애롭고 따뜻하고 인자한 하나님이시기만 한 것 같은, 자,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고 살아간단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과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 실제로는 동시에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가, 이것까지를 우리가 바르게 알 때에 그때에만 우리의 신앙생활이 가장 온전하고 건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게 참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의 신앙은 이 두 가지의 균형 안에서 제일 건강할 수가 있는데 이 둘을 우리가 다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사랑 가득한 그런 따뜻하고 인자한 하나님이신지 이거 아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동시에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가, 이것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하나님 사랑해야 되죠. 근데 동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둘이 우리 모두에게 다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근데 이 사랑과 경외라고 하는 것, 반대로 경외와 사랑이라고 하는 것, 이 둘 사이에 있는 그 균형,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그 둘 사이에 어딘가에 우리가 설 줄 아는 것, 자, 그것으로서 우리의 신앙이 참으로 건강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딱 맞냐면은 우리와 태양과의 관계를 생각하시면 꼭 맞을 것 같아요. 태양과 우리와의 관계. 자, 우리가 태양에 너무 가깝게 가면 어떻게 되죠? 죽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뜨겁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태양으로부터 너무 멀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춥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지구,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구가 딱 자리하고 있는 이 위치보다 우리가 그 우주의 행성의 그런 그 정보들을 우리 알려진 바대로 우리가 이제 살펴보자면 이 지구가 위치하고 있는 딱 요 위치보다 더 가깝게 가면 거기서 생명이 과연 살 수 있는가? 너무 뜨거워 살 수가 없다는 거죠. 또 멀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 또 거기는 추워 살 수 없는. 그러니까 딱 그 적정한 어딘가에 생명이 이와 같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같이 여기에서 이렇게 생명이 풍성하게 여기에 이렇게 그 삶을 그 생명이 가득한 까닭은 바로 거기에 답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딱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태양과의 거리와 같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 너무 멀어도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오직 하나님께 대한 사랑만 있어서 그래서 너무 가까워진다면 과연 그래서 거기에서 온전한 신앙이 가능할까? 그럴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두려우신 걸 좀 모르고 그저 하나님을 가깝게만 여기면 그럼 당연히 인간은 하나님이 작아집니다. 내가 더 커지게 되어 있어요. 거기서 절대로 우리 영이 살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무 가까우니까 너무 가깝다 못해 만만해지고 쉬워지는 것이죠. 거기에서 우리의 영은 절대로 온전하게 건강할 수 없습니다. 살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너무 두려운 겁니다. 너무 두렵기만 하신 분인 거죠. 그래서 차마 그 곁으로 가까이 나갈 수 없는 바로 그 지점에서는 하나님이 너무 두려우니까 하나님이 너무 크고 더 커서 그 앞에서 내 자리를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거기서도 우리의 생명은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예. 하나님이 너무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 중간 어딘가에서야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 에스겔서 이 말씀은 그간에 하나님이 베푸신 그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너무 가깝게 그렇게 여겨지고 그렇게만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었다면 그런 우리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그런 말씀이다. 어느새 너무 가깝게, 하나님이 너무 가볍게, 너무 쉽게, 자, 그렇게만 느낀 채로 우리 신앙의 자리에 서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다고 한다면 네가 지금 가까이 서 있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실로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지를 너 알라 라고 하는 것, 그것을 알려주는 말씀이다. 오늘 우리에게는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혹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거리가 지금 어떤가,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지 그 앞에서 감히 내가 경거망동할 수 없다는 것, 하나님과 내가 맺은 언약 앞에서 우리는 늘 하나님 어떻게 약속하시고 그러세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앞에서 나도 그 약속을 함부로 어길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나 충분히 알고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내가 누구 앞에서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지를 기억하고 있는가? 한편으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헤아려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거리가 어떻습니까? 너무 가깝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여러분 한두 발 더 물러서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너무 멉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실로 이렇게만 합니까? 여러분의 말씀, 이 신앙생활 안에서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곁으로 이미 찾아와 계시는 것을 알고 한두 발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우리 신앙이 온전하다 기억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신앙을 바르게 돌봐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